안녕하십니까. 11월 27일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오늘도 각 상임위원회의 활약이 두드러진 하루였습니다. 어제에 이어 올해와 내년도에 경기도 예산안을 심도 있게 심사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바로 전해드립니다. 기획재정위원회는 제3차 회의를 열고 2013년도 경기도 추가경정예산안과 2014년도 경기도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감사담당관 소관 예산은 대체적으로 적정하게 운영됐고, 조사담당관 소관 예산은 청렴대상 시상사업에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경제과학기술위원회는 제2차 회의를 열어 2013년 제2회 경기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내년도 예산과 관련해 전체 예산 규모가 전년도에 비해 감액 편성됐다며 도의 어려운 재정 상황을 감안한 알뜰한 운영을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어제 용인시 소재 소방학교와 남한산성 도립공원을 현장 방문했습니다. 위원들은 용인 소방학교에서는 대형 특수재난 대비 교육훈련 인프라 구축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남한산성 도립공원에서는 탐방로가 개설된 사유토지를 취득하여 효율적인 공원 관리를 도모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제2차 회의를 갖고 2014년도 경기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경기관광공사의 내년도 신규 사업인 지역축제 자생력 강화 사업과 관련해 기존의 사업과 큰 틀에서 다른 것이 없다며 차별성 있는 운영을 당부했습니다. 보건복지공보위원회는 제2차 회의를 열어 2013년도 경기도 추가경정 예산안과 2014년도 경기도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특히 2013년도 예산안과 관련해 가사간병 도우미 사업의 예산이 감액된 것을 놓고 필요성에 비해 집행률이 저조하다며 재검토를 당부했습니다. 계속해서 건설교통위원회와 도시환경위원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와 교육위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제3차 회의를 열어 두 개 소관실국의 2014년도 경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철도물류국 소관 예산과 관련해 복선전철 건설 등 부담금 계상에 따라 대폭 증액됐다며 환승센터 건립에 드는 도비 부담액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도시환경위원회는 제2차 회의를 가지고 2013년도 경기도 추가경정 예산안과 2014년도 경기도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보고를 듣고 산적한 환경국 문제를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이 누락되지 않았는지 세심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는 제1차 회의를 가지고 3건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이 중 경기도 청소년 보호 및 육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도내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된 자율방범대원의 자녀에게 학업장학금의 기회를 주는 것 등이 주된 내용으로 가결됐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제3차 회의를 열어 2014년도 경기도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위원들은 혁신교육 확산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을 물으며 사업의 시급성을 판단해 운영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제283회 정례회도 어느덧 중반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달 예정돼 있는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등 큼직한 일정이 남아있는데요. 도민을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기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